아들,
응?
아빠가 이거 딱 준비했지롱?
오, 세팅 멋있게 해놨네.
맞지. 이거 정말 그 옛날에 했던 통인데 이번에 따로 다시 구매해서 옛날 통은 다 부서져가지고 한 2년 쓰니까 여기 이제 여기 한 곳에 다 모아가지고 여기서 즐겁게 생활도 하고 알도 놓고, 맞죠?
이게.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앞으로 계속 우화하는 친구들 다 여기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우리 옮겨볼까?
일단은 먼저 건물부터 옮깁시다.
건물, 네.
오, 여기 있었네요.
거기 있었네.
여기에다가 재료통을 해주고,
네, 그리고 네,
여기서 잠깐만요.
네.
핀셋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 또 붕붕이가 여기 숨어 있었네.
아, 공이 밑에 있어요 지금?
네.
그 밑에 붙어 있어요?
아니요,
<laughs> 그렇구나. 자, 이거.
이 한 가지 조금 치워줘야 되는데 이따가 해줄까요?
네. 네.
나무가 삭았어.
괜찮아. 올려봐. 자,
이 나무가 삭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중간에 다 이번에 모아놓은 거 어떨까요?
아니, 저 여기다가 모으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 놀이터 같이 해가지고 이제 애들 옮겨줘야 되는데, 야, 죽지 마 너.
아, 그렇죠. 한쪽으로. 좋아요. 자, 그리고 흙에 옮겨주면 좋아할 수도 있어. 살살 찍어봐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일로 와.
옮겨주고 옮겨도 되겠다. 자, 닦고, 뭐 넓은 곳으로 왔습니다.
나.
그쵸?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 너무 무서워.
자, 녹았어.
얘는 너무 무서워.
여기 위에, 여기 맞죠? 등갑에 뿔이 있죠? 요걸 잡았어, 맞지? 응.
이제 나와.
응. 잡았다.
아, 잡아,
잡았습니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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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아.
손을 안 잡아보세요.
아니요, 무서워요.
응? 왜? <laughs> 뭐, 성큼성큼 기어 올라올까봐.
아!
응?
잡아. 왜 안 잡아, 이거? 이거 아빠가 해주실래요?
자, 봅시다. 요거를 몸통을 싹 잡으면, 몸통을 딱 잡아줘. 몸통.
오.
오, 방어 모드, 방어 모드, 방어 모드, 방어 모드.
오!
오. 오, 자다 깨가지고, 맞죠? 하루 종일 낮에 저기 들어가 있다가 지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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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네, 그래서 봅시다.
너무 잠깐.
봅시다. 봅시다. 됐다. 옮겼다.
이거 어떡해요? 이거 이렇게 되는데 깔끔한 디시아 했니?
쉬야 응한 것 같아요. 됐어요. 어머나.
긴장돼서 그런가?
긴장한 것 같은데.
이제 땅을 파고 들어갈 거야. 딱 다른 노래.
오, 저, 뿔 파는 거야, 이거.
안 돼! 안 돼!
좀
친구끼리 싸우면 안 돼, 뭐야.
난폭한 친구. 여기 우리 다른 총에도 있던 여기 나무 껍질 다 더 넣어줄게요.
예, 제가 넣어볼게요.
자, 여기 어떻게 해보세요. 배치를 잘 해보세요.
이렇게 집죠.
그렇게 잡고,
근데 쉰내가 엄청나네.
나무 위에 있어가지고 되죠. 됐습니까? 어디 놔둘까요? 거기 놔둘게요.
냄새가 너무 심하네요.
이거 닫으면 돼. 이게 나무 그때 톱밥에 있어가지고 냄새 났던 것 같아. 자, 그리고 젤리.
젤리 제가 가져올게요.
젤리, 여기 남아있어요. 어제 안 먹었어요. 이거 그대로 옮깁시다. 자, 여기.
새겨주면 안 될까요?
네.
예쁘게 새겨주면 안 될까요?
아, 근데 이게 좀 아빠가 적게 먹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 좀 바꿔줄 것 같았는데 아직 좀 많이 남아가지고
한 개는 젤리통에 놔둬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그치, 이제 한 보니까 번데기들이 엄청나게 많던데. 통 한번 가져와 볼까요?
아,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일 바깥쪽 거 가지고 오면 돼요. 자, 네.
오른쪽 거야? 네.
땅 파고 들어가는, 어이구, 넓은 데서 엄청 제일 잘 재밌게 지낼 수 있겠다. 우리 놀이목은 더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지금 번데기 상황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번데기 상황.
와, 진짜 무겁네요.
와, 무겁죠? 묵직하죠? 여기 보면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쪽 중에 있고 뭐 하나 있었는데 이 통 아닌가?
이쪽쯤에요, 이쪽. 또 오른쪽, 이쪽에는, 아, 아까 참.
저 통도 있어요. 다른 통도 한번 볼까요? 네, 조심해서 들고 오세요.
네.
네.
어우, 으쌰, 으쌰.
으쌰샤 볼까요?
얘는 지금 물이 넘치고 천천히.
아, 위에 물 좀 수분에 여기.
여기 맞네.
자, 여기도 하나.
이 친구는 누구죠? 얘 번데기 되려고 하나 봐요.
뭐 번데기 이미 됐고 우아한 것 같아요. 근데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오, 여기 두 개나 있어요.
얘는
여기도 방이 하나, 여기도 번데기 방 하나.
여기, 여기, 여기.
그렇죠. 그리고 이거 밑에도 있어요.
밑에도 있지 않을까요?
조만간 그래서 우리 이 친구들이 막 나올 거라서 나오면 바로 나오는 즉시 여기다가 탁 잡아넣으면 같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싸움 먹을 수 있을 것 같네.
네, 싸움 막 맞죠? 막 뒤집고 뒤집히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멋있었어요.
예, 멋있었어요. 예. 이거 넘어져도 여기선 잘 일어나더라. 좀 공간이 많아서, 예. 예, 날개짓 돼가지고. 예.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우리 잘 생활해보자.
잘 살아봐.
예. 안녕. 아, 뚜껑 가져와 보세요.
안녕. 뚜껑을 덮어야죠.
뚜껑. 뚜껑 덮어볼까요?
이렇게 엔딩을 하면 안 되죠.
네, 요렇게.
오, 잠깐만요.
어우, 어우, 어우.
손이.
끝에 여기 모서리를 딱 맞추고 됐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잠깐만, 얘 못하겠네. 뒤쪽에 해야 되나?
손 이게
아빠가 해보세요.
됐습니다. 딱 됐습니다.
됐어요?
자, 이쪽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이거 끼우는 건 쉬운데. 아니, 끼우는 게 어렵네. 여기 이렇게 볼 수도 있네요.
자, 먹이 줄 수도 있고. 이 여름이면 이게 다 열려 있으면 벌레가 생기는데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아직 봄도 안 된 상황이라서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실내가 확 올라오네요.
보자.
근데 이거를 왜 두 개 만들어놨을까요?
까꿍. 뭐 작은 거 이렇게 놓고 큰 것도 한 번씩 이렇게 놓고.
그냥 한 개에다 이렇게 크게 했으면 됐어.
다 이유가 있겠죠. 예. 근데 이 두 개 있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큰 거는 여기 큰 거 좀 만져야, 큰 게 좀 작업할 때 이렇게 하고, 작은 거 여기서 하고.
이거 찍으세요. 이거. 여기 이렇게.
아이고, 자, 귀엽네.
귀엽네요.
안녕.
Hi.
Hi. 얘들아, 잘 커, 잘 살아.
Bye.
안녕.